안녕하세요. Saeloi입니다. 십일월 십이일 에스씨엠생명과학을 주린분들과 함께 동반자로서 같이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씨엠생명과학에 투자하시는 많은 분들한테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오늘 아침에 어느 구독자 분인지 어느 분인지는 정확히 모르겠으나 지난 에스씨엠생명과학 영상에 댓글을 하나 다셨습니다. 왜 저는 삼성바이오로직스나 셀트리온과 같이 시총도 좋고 우량회사에 투자하지 않느냐. 얼마 전에 늦장 보고로 인해서 주가가 급락 후 헤어나오지 못하는 잡주 같은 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는 회계부정과 분식회계를 로 인해서 조사받고 있는 기업이죠. 얼마 전에는 임원의 횡령 배임으로 인해서 기소되는 사건도 있었습니다. 성장하는 회사로 비방하는 것이 아니라 성장하는 회사에서는 하나의 성장통과도 같은 그러한 모습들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따라서 오늘 에스씨엠생명과학이 주가가 아직 오르지 않는다 하여 현재는 유월 십칠일 상장됐으니 육 개월도 채 되지 않은 새내기 주식이죠. 셀트리온의 과거를 보게 되면 기간 조정이 어마어마한 시간이 흘렀다는 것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 잠시 한번 셀트리온에 대해서 한번 볼까요? 셀트리온의 일봉을 보시게 되면 제가 오랜 동안 주식을 했으니 알겠죠. 이와 같은 이만 원대에서 몇 년을 지속을 했습니다. 이제 에스씨엠생명과학은 상장된 지 육 개월도 채 되지 않았지요. 우선 에스씨엠생명과학에 투자하시는 분들에서 기업 분석을 한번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글로벌 세포치료제 전문기업 에스씨엠생명과학, 줄기세포치료제와 면역세포치료제의 두 파이프라인을 모두 보유하고 있습니다. 줄기세포 치료제는 원천기술의 층분리 배양법을 가지고 있고요. 순도가 대단히 높고 특이 질환의 줄기세포 치료제를 개발하고 파이프라인도 여섯 개 이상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이하게 주목할 사항이 있습니다. 바로 씨지엠피 제조 설시설을 보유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씨지엠피에 대해서는 다시 한번 언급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씨지엠피를 아시나요? 지난 며칠 전에 다른 종목에서 언급을 했는데, 아, 미국 시장을 진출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거쳐야 할 제조 설비입니다. 아, 이것을 우리는, 어, 삼성바이오로직스에서는 지난 이천십팔 년 시월경에 씨지엠피 제조에서의 씨지엠피, 시제품을 시작을 했다라고 발표했고요. 아, 셀트리온 역시나 씨지엠피를 이천십팔 년도 시월경에 이렇게, 에, 기사가 나왔죠. 어, 제 기억에 셀트리온은 이천십팔 년 구월 어, 에프디에이의 실사 보고를 하나 나온 것으로 기억을 합니다. 구월인지 시월경. 어쨌건, 어, 삼성바이오로직스하고 셀트리온도 이천십팔 년 시월경에 씨지엠피에서 시제품을 만들고, 어, 시제품이 나오고 그리고 에프디에이의 실사 보고를 하는 그러한 상황이 나오죠. 어, 그러한 선진국의 제조시설이 바로 씨지엠피고 미국 시장을 노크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필요한 제조설비. 국내에서는 몇 개 되지 않고요. 미국에서도 대단히, 에, 많이 드뭅니다. 수준 높은 제조설비죠. 이 씨지엠피를 에스씨엠생명과학은 이미 보유하고 있습니다. 아, 코유미, 코이뮨 공동기업이 가지고 있는 그것도 오백육십이 평의 평수를 해당하는 것이죠. 이 씨지엠피에 대해서 들여다보면 Current Good Manufacturing Practice란 강화된 의약품 제조 및 품질 관리 기준으로 미국 에프디에이가 적용하는 의약품 품질 관리 기준입니다. 미국에서 의약품을 판매하려는 모든 기업들이 통과해야 되는 생산 기준이고요. 전 세계에서 가장 까다롭고 수준이 높습니다. 또 고정된 기준이 아니라 계속해서 업그레이드 되기 때문에 커런트를 붙여서 특별히 씨지엠피라고 합니다. 미국의 바이오 의약품을 수출하고자 한다면 반드시 거쳐야 할 것이 이 미국 에프디에이의 생산공장 실사인데요. 씨지엠피 inspection이죠. 많은 경우가 이 씨지엠피 문제로 큰 애로사항을 겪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이와 같은 씨지엠피 선진국의 제조시설을 이미 에스씨엠생명과학은 보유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씨지엠피를 운영하려면 비용이 많이 드는데 이 씨지엠피 가이드라인을 못 따르면 임상시험 등이 다소 늦어질 수는 있어요. 그러나 씨지엠피 하에서 만들어진 제품을 사용하여든 임상시험 결과는 대단히 신뢰할 수밖에 없고요. 세계적으로 공인된 씨지엠피 생산시설과 운영체계에서 제조되는 품목들은 미국은 물론이고 그 외 세계 국가들에게 판매할 수 있는 수많은 기회를 받기에 충분하고도 확실하다.
따라서 이씨지엠피는 현재 에이치엘비는 이씨지엠피를 엄두를 아직 못 내고 있는 상황이죠. 이렇게 대단한 제조 설비를 이미 에스씨엠생명과학은 보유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다시 돌아와서요. 이씨지엠피 제조 기술을 일단은 에스씨엠은 보유하고 있고 글로벌 세포치료제 시설 및 운영 경험을 다수 보유하고 있다. 코이뮨 에프디에이의 삼상을 진행하면서 확보한 노하우들이죠. 그리고 내년 상반기에 쓰리디의 bioreactor를 설비 완료한다고 했습니다. 내년 이천이십일 년 상반기에 대량 생산, 공정 개발을 완료하겠다라고 밝혔고요. 어, 기존은 이 쓰리디로서는 기존 수율의 다섯 배가 향상이 되고 생산 원가는 획기적으로 절감한다라고 합니다. 어쨌든 글로벌 기술 사업화를 위한 인재를 또한 에스씨엠생명과학은 씨, 씨지엠피 제조, 제조시설에 걸맞춰서 영입을 하게 됩니다. 이스라엘의 와이즈만 연구소 기술 담당 부총장을 역임했고요. 이천칠 년에서 이천십구 년 그리고 와이즈만 연구소 설립 기술지주회사인 예다의 이사회의 의장을 역임한 무디 세베즈 교수를 전략 자문위원으로 영입을 또 해놨습니다. 무디 세베즈 교수는 박테리아와 화학에너지 간의 상호 관계 연구 분야에서 세계적 석학으로 뽑히는 인물이고요. 이 와이즈만 연구소는 조사해보면 세계의 오 대 오, 다섯 가락 손가락 안에 드는 기술 연구소에 해당됩니다. 이와 같이 제조시설과 전략 자문위를 모두 일단은 갖추고 있는 에스씨엠생명과학입니다. 어, 그러면 에스씨엠생명과학이 가지고 있는 파이프라인을 잠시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줄기세포 치료제인데요. 어, 만성이식 편대 숙주질환, 급성 췌장암, 아토피 피부염, 척추 손해성 실조증 등등이 있는데 이 네 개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네 개는 이미 임상 이상의 진입 중에 있는 것이고요. 만성이식 편대 숙주 질환은 파트너사가 에스씨엠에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급성 췌장염과 함께 에스씨엠에서 진행하고 있는데요. 줄기세포 치료제로서는 세계 최초로 개발 과제로 급성 췌장염은 진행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아토피 피부염은 이번 십일월에 임상 발표를 한다라고 그러죠. 한독과 함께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척추 손해성 실조증은 대만의 스테미넌트와 함께 진행하고 있고 역시 임상 이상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어, 그리고 파이프라인을 자세히 보게 되면, 어, 현재가 이천이십 년이죠. 이천이십 년에 대부분 위에서 봤듯이 줄기세포 치료는 임상 이상을 진행 중에 있고요. 이천이십일 년과 이천이십이 년경에 이천이십이 년에 삼 분기 이전에는 어느 정도 이상들이 완성될 상황에 놓이게 있습니다. 그러한 결과로 이천이십삼 년을 큰, 어, 성장 도약의 발판을 삼는 것이죠. 그리고 우선은 만성이식편대 숙주 질환은요, 어, 개발 단계 희귀의약품으로 일단 지정되어 있습니다. 어, 그리고 급성 췌장염 역시나 개발 단계 희귀의약품 지정을 신청했고, 어, 지난 시월 칠일 날에 지정이 완료됐습니다. 그리고 아토피 피부염은 이번 십일월에 임상 일상 결과를 발표를 앞두고 있고요. 한독과 함께 진행한다라고 말씀드렸죠. 아토피 피부염에 대해서. 그리고 척추 손해성 실조증, 대만하고 함께 하고 있는데요. 미국 에프디에이와 일본 피엠디에이로부터 희귀의약품 지정이 완료된 상태이고요. 국내 독점 라이센스를 에스씨엠의 생명과학에서 확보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진행을 두고 있죠. 희귀의약품 질환이 세 개를 가지고 있죠. 만성이식 편대 숙주질환, 급성 췌장염, 척수손해성 실조증, 이 세 개를 일단 희귀의약품 지정이 완료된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천이십 년 팔월 이십일 첨생법 시행 이후에 수혜를 받고 있는 종목인데, 일단 이 팔월 이십팔일 수혜를 첨생법이 시행이 됐고요. 어, 개인적으로는 육 개월 정도 지나서 큰 수혜가 진행 나오리라고 예상을 합니다. 아, 따라서 내년 봄 정도면 수혜의 결과물이 나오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어, 세포치료제로서 희귀의약품 지정을 받은 경우, 어, 국내에서는 임상 이상 후에 조건부 품목 허가를 취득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임상 이상이 완료되는 이천이십이 년 삼 분기 이전에 전부 완료가 되고, 이 임상 이상이 완료되니 조건부 품목 허가를 취득할 수 있고요. 그 결과가 이천이십삼 년에 나오리라고 생각이 드는 겁니다. 세 가지죠. 만성 이식편대 숙주질환, 급성 췌장염, 척수 손해성 실조증에 대해서 말입니다. 그리고 어, 첨단법, 첨생법이 시행이 되니 빨라지는 임상 속도가 진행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와 같이 이 세 개의 희귀의약품의 미국 에프디에이 임상도 신청 시에 신속심사를 신청이 가능합니다. 신속심사라고 한다면 알엠에이티라고 하죠. 알엠에이티에서 잠시 보겠습니다. Regenerative Medicine Advanced Therapy. 이거는 희귀질환을 대상으로 하는 세포치료제로서 다른 나라의 임상 자료가 있을 경우에는 미국 에프디에이의 임상 신청 시에 신속심사 알엠에이티가 신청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휴대폰이 바꿀 이 년 정도의 기간이 지나가게 되면 글로벌 세포 전문 치료 에스씨엠의 성장성이 눈에 확연하게 들여다볼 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주가가 잠시 머문다 손 친다고 해서 잡주인 것은 아닌 것이지요. 어, 그 다음에요. 어, 또 하나의 면역세포 치료제가 두 가지가 있죠. 그 두 가지는 뭐가 되냐면 전이성 신장암과 급성 림프구성 백혈병에 대한 두 가지의 파이프라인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어, 기존 카티 치료제의 높은 생산 원가 그리고 부작용을 보완한 차세대 카티 치료제를 코이뮨이 보유하고 있다. 어, 기존 카티 치료제는요, 제조 공정이 상당히 복잡하고 고, 어, 단가가 대단히 높습니다. 어, 노바티스의 에, 캄리아, 그리고 카이티, 주노 이런 것들은 기존의 카티 치료제는 자가면역입니다. 자기 것을 자기가 사용하는. 하지만 코이뮨은 동종세포죠. 건강한 사람의 제대라면 누구든지 가능할 수 있다. 그리고 카티 기존의 카티 치료제라고 하는 것은 바이러스를 사용합니다. 노바티스는 렌티바이러스를 사용하고 카이트나 주노는 레트로바이러스를 사용을 합니다. 반면에 코이뮨에서 하는 것은 바이러스를 사용하지 않는다는 것이고요. 차이점은 높은 생산 원가고 치료 비용이 사억에서 오억 원에 해당하지만 생산 비용이 대단히 절감이 됩니다. 바이러스의 비효율적인 형질 도입이 있고요. 전이 인자가 활용을 효율성을 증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치료 후 나타나는 사이토카인의 방출 증후군이 있는 반면 여기 코이뮨의 면역세포는 부작용이 대단히 적다는 것이고요. 그리고 동종 바이러스를 사용하지 않, 동종이면서 바이러스를 사용하지 않는 차세대 카킥 치료제 개발을 인해서 글로벌 시장에 진출하고자 하는 코이뮨입니다. 이 코이뮨은 현재 제넥신의 성회장과 그리고 에스씨엠생명과학의 공, 두 회사가 공동기업으로 가지고 있고요. 얼마 전에는 쓰리지에이 펀딩 오백십억 원도 마무리를 잘했습니다. 두 개의 파이프라인을 형성을 보게 되면 전이성 신장암은 현재 에프디에이에서 임상 이상을 진행 중에 있고요. 이탈리아에서 진행하는 급성 림프구성 백혈병, 이것은 현재 십이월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임상 일상이 완료가 됐고요. 전이성 신장암은 씨엠엔 제로제로일의 파이프라인이고, 어, 이것은 이천이십이 년 삼 분기 이후에 디자인을 재설계해서 우수한 효과로 어, 다시 어, 나스닥에 상장하려고 하는 코이뮨이 준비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음, 그리고 여기는 이천이십 년 십이월에 대단히 놀랄 만한 결과를 보여줄 것이다 라고 이병건 대표가 자신감 있게 에, 이야기하는 부분이죠. 어, 급성 림프구성 백혈병 카킥 씨디 십구 파이프라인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어, 그래서 카티 치료제의 단점 해결할 치료제이고 노바티스도 못 넘은 면역세포 신약을 내놓을 것이다 라고 에스씨엠생명과학의 이병건 대표는 자신있게 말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카킥 치료제의 가장 큰 장점은 건강한 사람에게서 확보한 혈액으로 동종이죠. 제조하는 동종 치료제라는 것이다. 노바티스의 킴리아 등 기존 카티 치료제는 혈액을 제공한 환자 자신에게만 투여할 수 있는 자가치료제이다. 용처가 제한된 카티 치료제보다 시장성이 클 것으로 기대하는 이유이고요. 카티 치료제의 치명적 부작용인 사이토카인 후 폭풍 위험도 대단히 적다라고 합니다. 카티와 달리 수천만 원에 달하는 원료인 바이러스를 또 사용하지 않고 간편한 배양 공정을 개발해 사억에서 오억 원에 달하는 비용을 절반 이상 낮출 수도 있다라고 합니다.
이병건 대표는 세계적으로도 카티 치료제를 이런 수준으로 개발하는 곳은 없다며 시가총액이 칠조 원에 달하는 미국 알로젠이, 미국의 이 알로젠은 이천십팔 년에 나스닥에 상장하죠. 어, 상장 시에 이조 오천억 원에 상장을 하고 현재는 육조 이상 칠조 원에 달하는 회사입니다. 미국 알로젠이 개발 중인 동종 카티 치료제보다 코이뮨의 후보 물질이 더 뛰어나다라고 언급했습니다. 어, 이병건 대표는 어, 오십육 년생이고요. 어, 그리고 이 분야에서 근 사십여 년간 어, 근무한 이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녹십자에서 십삼 년의 대표이사를 지내셨고, 어, 종근당 부회장직을 십 개월, 그리고, 어, 비상장 에스씨엠생명과학에 이천십팔 년에 에, 들어 맡게 되시죠. 어, 인맥도 많으시고, 어, 대단한 분이시죠. 이런 분이 이곳에 이 온 이유다, 저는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러한 에스씨엠생명과학이 주가가 잠시 이제 상장된 지 얼마 안 됐고, 어, 그렇다라고 해서, 어, 찹주인 양 이런 말은, 어, 좀, 어, 그렇되지 않는가, 어, 지나친 평가가 아닌가 생각이 되고요. 어, 현재 에스씨엠생명과학의, 어, 시가총액을 들여다보게 되면 이제 삼천사백억입니다. 어, 씨지엠피의 제조 기술을 보유하고 있고, 줄기세포와 면역세포의 양 파이프라인을 모두 쥐고 있고, 파이프라인 역시도, 음, 총 일곱 개 이상, 어, 줄기세포 일곱 개, 그리고 면역세포 두 개, 근 열 개에 해당하는 파이프라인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임상 이상 후 첨생법 실시 이후에, 어, 임상 이상이면서 조건부 판매 허가가 진행되고, 희귀의약품 지정 세 개를 가지고 있는 그런 회사가 시가총액 삼천억대입니다. 이 영상을 보신 분 중에서 이와 같은 유, 음, 어, 저평가된 바이오제약 회사가 있으면 댓글로 말씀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엄청난 회사임에 분명하죠. 아직은 상장 초기이고 시장에서 아직은, 어, 이렇다 할 만한 반응을 보이고 있지 않지만, 음, 그렇다라고 해서, 어, 좋지 않은 회사는 절대 아니다라고 말씀드려 봅니다. 오늘 또 현재는 세 시에 이르고 있고요. 어, 좀 본업 때문에 조금 영, 일찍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에스씨엠생명과학을 투자하시는 분들께서는 좀 더 멀리 시각을 넓혀서 좀 여유롭게 기다림으로 투자하셨으면 좋지 않나 이런 생각으로 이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